예, 청장님, 독도 인근 해역의 외국 관공선이나 민간선박 출현 시 경비함이 출동하죠. 예, 최근 삼 년간 한번 표 한번 보실까요? 근래 들어서 아주 유독 많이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 벌써 아홉 번이나 일본 측에서 방해를 합니다. 일본 해양공안청이 출현하면 우리 해경 옆에 딱 붙습니다. 독도를 주변으로 해서 일본이 이렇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한 바퀴 돌 때 몇 대가 대응하나요?
예.
하나요?
저희 그 대형 함전 한 대로 대응을 합니다.
그죠? 주권을 수호하고 안전하게 구하고 이런 일을 수행할 수 있어요. 현재 수준에서
지금 아주 부족한 상황입니다.
좀 더 획기적인 리더십을 발휘해 주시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근데 최근 오 년간 격렬비열도 인근에 적발한 불법 중국 어선만 해도 백오십오 건이에요. 어, 태안해양경찰서에서 원거리가 위치해서 그 불법 어선 단속을 하기 위해서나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좀 지정을 할 것을 해수부에 좀 요청을 하셔야 되는데, 이번에 이천이십 년 유월 사창만 기본계획에 함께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해주시겠습니까?
예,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해양청 중부지청에 헬기가 없어요. 알고 계신가요? 그래서 사실은 여기 쭉 보면 예산 확보한 거 보니까 다 남해청, 서해청, 동해청, 제주 다섯 대인데 이십 년 예산에는 대형 헬기 두 대 요구해서 제주청 하나만 지금 현재 반영 예정이에요. 그러면 중부청에 있는 이 권역에서 사고 난 국민들은 빠르게 구조받을 자격이 없나요?
그렇지 않습니다. 같이 구조받아야 됩니다.
온 국민들 똑같은 존귀한 생명 아닙니까?
저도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 국회 단계에서도 좀 도와주시고.
이거 못하시면 그 자리 연연해 하시면 안 됩니다.
잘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.